자, 틱톡 라이트죠. 30일 이상 미사용자만 추천 가능하게 바뀌었죠. 이전에는 뭐 일반 사용자들 매일 한 번씩 추천할 수 있었는데 이번에 규칙이 좀 바뀌었고요. 5명 내에만 추천하면은 2000등 안에 가능할 듯 보여지고, 뭐 이쪽 상위 랭커는 거의 불가능하고요. 100등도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죠. 90만 포인트고요. 500등까지 20만 포인트, 2000등까지 12만 포인트고요. 1만 등 아니 2만 5천 포인트인데 규칙이 좀 바뀌었죠. 이전에는 뭐 일반 사용자들 다 하루에 한 번씩 추천할 수 있었는데 30일 이상 미사용, 장기 미사용자만 추천 가능하고, 신규는 당연히 뭐 4만이나 6만 포인트 받는 신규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12일 오전 기준으로 한 명만 초대를 하면은 30포인트입니다. 장기 미사용자. 343등이죠. 최종 한 5명 내면은 12만 포인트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혹시나 모르니까 1만 포인트, 2만 5천 포인트는 한 명에서 두 명만 해도 충분히 들 수 있을 듯 보여지죠. 그렇게 틱톡 미사용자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어쩌면 운이 좋으면 추천 안 하고 시간당 눌러서 티켓 하나 받는 거, 이걸로도 잘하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을 수도 있는데 이거는 장담할 수 없고요. 가족이나 지인들 많은 분들 뭐 술자리나 만났을 때 핸드폰 달라 그래서 한 번씩 꾹 누르면은 12만 포인트나 2만 5천 포인트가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겠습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